안녕하세요 여러분, 랑입니다. 오늘은 집에 오니 택배 하나가 도착해 있어가지고 바로 택배를 같이 뜯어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이거 위에 테이프만 떼줘갖고 저도 안에 보지 못한 상태예요. 이렇게 들어봤을 때 너무 가벼워가지고 어, 어, 소리 들리시나요? 가벼워가지고 조금 불안하긴 한데 바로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어머머, 이거는 양도를 받았어요. 어, 뭐야? 어, 예쁘게 처리를 해주셨는데 이게 나왔네요. 헉, 하자가 음, 배송 중에 하자가 생긴 것 같진 않아요. 막 그런 이상한 하자는 생기지 않았고, 이거는 시바견 키링이에요. 굉장히 작습니다. 엄지, 엄지에 비교해보면 진짜 매우 작은데 귀엽긴 하네요. 이렇게 키링 하나 구매했고, 다음 인형. 인형도 크진 않아요. 굉장히 작습니다. 이렇게 눈, 눈 이렇게 다 있고요. 이거 인형도 딱히 하자 같은 건 없어 보여요. 이렇게 귀여운 캐럿 목도리 같은 걸 메고 있고 귀엽네요. 얘도, 얘도 그냥 진짜 미니 버전이에요. 진짜 똑같이 생겼어요. 똑같이. 이렇게 키링이랑 인형을 모두 구매했고 이만 후기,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